안녕하십니까, 뱌썹입니다. 오늘도 역시 카드 근황을 할까 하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 이시즈입니다. 사실 듀얼 숫자보다 관전 숫자가 더 많은 캐릭터이지만 그 한 번의 듀얼의 인상이 강하기 때문에 잔뼈가 굵은 캐릭터이죠. 듀얼도 한 번뿐이어서 사용한 카드 숫자도 적었기 때문에 소개할 카드 수도 적으니까 얼른 보도록 할게요. 우선 예견자 졸가부터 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카드는 근황이라고 하기에는 2020년 프리즈마티카 박스에 나왔어서 조금 그렇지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원작에선 재물이 감춘 폭탄으로 오벨리스크를 터뜨릴 뻔했던 졸가가 리메이크되어 예견자 졸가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원본에 단순히 재물 소환 시 라이프를 회복했었던 효과가 이번엔 천사족 땅속성 몬스터가 필드 위에 있을 경우 특수 소환을 할 수가 있고, 그 후 자신과 상대의 덱 위의 카드 5장을 확인할 수 있는 효과와 이 카드를 제물로 소환한 카드의 공격 선언 시 그 몬스터를 파괴하고 상대에게 2000의 데미지를 주는 효과로 리메이크 됐는데요. 예견자라는 네이밍에 맞게 상대의 카드를 미리 확인해 줄 수 있는 것과 특수 소환 효과는 괜찮다고 보지만 두 번째 효과는 그저 원작 재현을 위한 효과이기 때문에 실용 가능성은 솔직히 조금 없어 보이네요. 다음부터 나오는 카드들은 최근에 발매된 듀얼리스트 팩 휘석의 듀얼리스트 편에서 나오는 카드들인데요. 첫 번째 카드는 켈도의 리메이크 카드 숙신상 켈도입니다. 기존엔 위에서 찍었던 거에서 이번에는 밑에서 그놈샷의 이미지로 바뀐 걸 알 수가 있는데, 기존의 켈도가 파괴 시 상대 묘지의 카드 2장을 상대의 덱에 넣어주는 효과였다면 이번에는 패에서 천사족 땅속성 몬스터 한 장을 버리면 특수 소환이 가능하고 현세와 명계의 역전이 기재된 카드도 서치해올 수가 있으며, 그리고 누구의 턴에 상관없이 이 카드를 제외하면은 자신 상대의 묘지의 카드를 5장까지 덱으로 되돌릴 수 있는 효과로 나오게 됐네요. 기존의 켈도는 사실 아무짝에 쓸모 없었던 카드였지만 이번엔 묘지의 카드를 덱으로 5장이나 보내기 때문에 그 견제력과 덱과 묘지를 바꿔버리는 덱 파괴의 대표 현세와 명계의 역전과의 콤보를 노릴 수 있는 효과도 곁들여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바뀐 것을 알 수가 있네요. 다음은 검신관 무도라입니다. 원래 검을 들고 있던 모습에서 마치 다그라의 검을 장착한 모습으로 나오게 됐는데요. 묘지의 천사족에 따라 공격력이 오르던 정말 발매 초기에나 천사족 attacker로서나 쓰였던 이 무도라가 이번에는 패에서 천사족 땅속성 몬스터 한 장을 버리면 특수 소환을 할 수가 있으며, 그 후 덱에서 묘지기의 함정을 서치해올 수 있는 효과와 이 카드를 제외함으로써 상대 혹은 자신의 묘지의 카드 5장을 덱으로 돌릴 수 있는 효과로 나왔는데요. 기존에 쓸데기 없던 공격력 상승 효과는 버리고 켈도와 똑같은 묘지 견제 효과와 첫 번째 효과에서 서치해오는 묘지기의 함정, 이 두 가지가 현세와 명계의 역전과의 콤보를 노리는 것이기 때문에 무도라 역시 덱 파괴 콤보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겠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나온 묘지기의 함정이 대체 뭔지 궁금하실 텐데, 네이밍과 일러스트에서 대놓고 이시즈를 대변하고 있는 이 카드는 자신 묘지에 현세와 명계의 역전이 존재하는 한 상대는 묘지의 카드 효과를 발동할 수가 없으며 몬스터 또한 묘지에서 소환을 할 수가 없고, 서로 main phase에 패를 한 장 버리면 덱에서 묘지기 몬스터 혹은 천사족 땅속성 몬스터를 서치해올 수가 있으며, 상대 draw phase 전에 카드명 한 개를 선언하고 만일 그 드로우 카드가 선언한 카드였다면 묘지로 보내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세 가지 효과 전부 좋은 효과들이지만 거기에서 특히 첫 번째 상대의 묘지 봉인 효과가 눈에 띄는데, 현세와 명계의 역전을 썼다면 쓴 대로 상대는 덱 파괴도 당하고 묘지 봉인도 당하는데 거기에다 묘지의 효과 자체를 막아버리는 네크로밸리까지 쓰게 된다면 상대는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게 되겠네요. 세 번째 효과의 카드 점치기는 나름 원작 재현을 한 것이긴 한데 사실 진짜 맞춘다의 의미를 둔 게 아니라 아까 말했던 예언자 졸가와 콤보를 하든지 아니면 상대의 카드를 확인해서 플레이를 예상하는 정도에 그칠 것 같네요. 다음은 고천병 켈벡입니다. 이번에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카드죠. 기존의 켈벡은 공격한 몬스터를 주인의 패로 되돌리는 효과였지만 이번에는 아예 다르게 나왔죠. 패 덱에서 카드가 상대 묘지로 보내졌을 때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을 하면서 상대 필드에 소환된 몬스터 한 장을 주인의 패로 되돌리게 해주고, 또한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서로의 덱 위에서 5장을 묘지로 보내고 만일 현세와 명계의 역전이 자신의 묘지에 있을 때는 자신 묘지에서 함정 카드 한 장을 골라서 필드 위에 세트하게 해줍니다. 첫 번째 효과가 범용성이 높기 때문에 패트랩으로서도 활용 가능하고, 두 번째 효과로 인해 현세와 명계의 역전이 순차적으로 발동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협적인 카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당연하듯이 이미 일본에서는 티아라멘츠와 함께 덱을 형성하면서 상당한 티어를 만들어내고 있죠. 근데 옛날부터 궁금한 건데 이게 왜 번개족이 아니며 이게 왜 또 땅속성인지도 모르겠네요. 다음은 고위병 아기도입니다. 왜 천사족인지 모르겠는 일러스트가 더욱 심오한 일러스트로 이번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기존의 아기도가 전투로 파괴 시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과 같은 천사족 몬스터를 묘지에서 소환시키는 gamble 효과였던 반면 이번엔 켈백과 마찬가지로 패트랩의 형식으로 나오게 되면서 동시에 묘지에서 천사족 땅속성 레벨 4 몬스터 한 장을 또 특수시킬 수 있는 효과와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질 경우 서로의 덱 위에서 5장 묘지로 보내주며 이때 현세와 명계의 역전이 묘지에 있을 경우 자신 또는 상대의 덱에서 카드를 5장 묘지로 보내주는 효과로 나왔는데요. 두 번째 효과에서 대놓고 덱 파괴를 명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 자체로 덱 파괴를 하든지 아니면 현세와 명계의 역전으로 역deck 파괴를 노리든지 어쨌든 효과에 걸맞게 일러스트도 심오하게 잘 나온 것 같네요. 근데 진짜 천사 맞죠? 다음은 절망과 희망의 역전입니다. 이름에서부터 현세와 명계의 역전의 리메이크인 이 카드는 일러스트에는 켈벡, 아기도, 졸가, 천사 3인방이 오벨리스크와 함께 교환되는 구도를 그리고 있으며 효과를 보시면은 자신 필드에 천사족 땅속성 몬스터가 3장 이상 존재할 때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묘지로 보내고 서로 이 효과로 각각 상대의 묘지로 보내진 몬스터의 수까지 상대 묘지에서 몬스터를 골라 자신 필드 위에 특수 소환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 묘지에 현세와 명계의 역전이 존재한다면은 추가적으로 덱에서 함정 카드 한 장을 세트할 수가 있으며 이때 세트한 카드는 그 턴 발동 가능해지는데요.
현세와 명계의 역전의 몬스터 버전으로 쉽게 말하면 서로의 필드를 클리어하고 서로의 묘지에서 골라서 필드 위에 몬스터를 소환시키는 효과인데요. 발동에 성공하고 현세와 명계의 역전에 묘지기의 함정까지 곁들여진다면 상대는 상당히 힘들어질 걸 예상할 수 있겠지만 역시 이 발동 조건을 만족시키는 게 조금 귀찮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은 운명이 감춘 폭탄입니다. 오벨리스크가 폭발하려는 듯한 일러스트의 이 카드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재물이 감춘 폭탄의 리메이크 카드인데요. 기존의 재물이 감춘 폭탄은 재물 소환에 성공한 카드가 공격 선언을 하면 상대의 모든 공격 몬스터를 파괴시키면서 1000포인트만큼의 데미지를 줬다면, 이번엔 재물 소환에 관계없이 상대 필드에 공격력이 높은 몬스터 한 장을 파괴하고 그 공격력만큼의 데미지를 상대에게 주며, 이때 현세와 명계의 역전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자신도 그만큼의 데미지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진다면 묘지에 천사족 땅속성 레벨 4 몬스터를 패에 넣어주는 효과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원작의 느낌을 가장 많이 받을 수가 있는 카드로 실제로 이시즈가 원했던 재물이 감춘 폭탄의 효과가 딱 이 효과였던 것 같네요. 그리고 고정 카드라서 그런지 효과에서 뭔가 파괴룬의 향기도 나는 게 조금 반갑기도 하네요. 이렇게 8장으로 이시즈의 새로운 카드들을 보셨는데요. 이렇고 저렇고 하지만 딱 하나 이 현세와 명계의 역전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지원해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금지카드와 에라타라는 많은 고난을 겪고 사실상 잊혀질 지경이었는데 이렇게 다시금 지원받고 집중되는 날을 또 보게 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뱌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